있고요. 제가 이제 세상에 알리고자 하는 그 내용들은 크랩이라고 하는 우리 뇌 안에, 뇌신경 안에, 핵 안에 크랩 단백질이 있거든요. 이 크랩 단백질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? 이 디엔에이, 뇌신경 핵 안에 있는 디엔에이에 달라붙어서 디엔에이가 열심히 일을 하게 만드는 어떤 어, 스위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크랩 단백질이 달라붙으면 뇌신경이 연결되더라. 그래서 이 크랩 단백질이 우리 뇌의 변화를 일으키는 가장 핵심이다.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크랩 단백질이 너무 중요한 나머지 우리의 어, 뇌 디엔에이를 깨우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 크랩 단백질이 제가 보기에는 너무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뇌신경이 연결되는 가장 핵심이 되는 요 크랩 단백질을 아는 그 순간에 이 우리 뇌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핵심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크랩 단백질을 만드는 게 핵심이다. 근데 이 크랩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건 뭐다? 뇌신경이 반복 자극이 되어서 어떤 물질이 스물스물 퍼져서 이 크랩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거다. 그래서 뭘 해야 된다? 반복 자극을 통해서 이 뇌 안에 있는 변화를 이끌어야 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아주 핵심이 되는 요 아주 단순한 이 그림이 사실은 수많은 것에 다 확대 재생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크랩 단백질을 좀 기리는 마음에 이렇게 진행을 했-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